먼저 우리 헤이커상 우리 응? 누구 같아요? 모르겠죠? 우리 고유찬씨 앞으로 <웃음> <웃음> 엄청난 게임 실력으로 주변의 눈을 즐겁게 하여 이 상장을 후여함 2021년 12월 31일, 화남 장애인 직업대학 엔터 센터장 권리영. 자, 다음은 정감가는 말투사. 자, 누굴 파 같아요? 자, 우리 조경식 씨 <laughs> 비트로, 비트를 반으로 쪼개다. 고도윤씨 <laughs> <우리 구두의 시. 웃음> 2 1 한양 장애인 직업재활센터 미영 다음은 단결상단결상단미희 <laughs> <단결막>. 씨. <laughs> 네? 네? 네. 천천히 천천히. 네. 아까만 이제 단결 한 보여주고 세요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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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단 네. 아, 네. <laughs> <laughs> 자, 다음은 조용한 헌신상 김성규씨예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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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一、二、三。 만능의 천재상 어, 여기 빨간 옷 입고 계시고 심지선 씨. 다음은 발롱도르 말우이안동도를 어디죠? 네. 지푸시 안롱도르아파도안론도르 안론. 도

자 아, 우리 글자의 미소상 글씨로 엄청 잘쓰신는 분이에요. 이윤성씨 안에 다여주시1일니 어, 뭐, 어, 어. 아, 다음은 <laughs> 아, 저멀리 우리 용함을 음. 찍고 계시는 원년 멤버다 <laughs> 이재현씨 <laughs> 아, 아, 상장, <laughs> 원년 멤버상, 한암 장애직업체험센터 이재현. 자, 위사람은 센터가 건립되었을 때, 당시부터 속해있던 원년 멤버로 이에 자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이 상장을 수여함 2024년 12월 31일, 한암 장애직업센터 센터장, 권미여 40, 41, 4 장신의 <목소리나> 신. <목소리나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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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흥신 흥한 상랑 하남 장애 직본 조약에서 정몽이 이 사람은 넘치는 손을 주체하지 못해 꿈을 주로 하여 내두를 즐겁게 만들었기에 이상장을 부여가 2014년. 준비 고있습니다 하나를 니다자 이번 이번 사람은 우리 세타 우리 은진 씨. 자 한남 장애 직업재활센터 전은진. 자이사람 시의 기록적인 공설에도 음. 작업장에 정시 음. 출근하여 음. 이 작업을 수행한. 자 내용은 똑같습니다 여러분 자이 사람은 올겨울 47cm의 기록적인 특설에도 작업장에 정치시켜준가요 이작장을투여하 예, 이 학장을 수여합니다. 응. 박수! 박수! 이이 송창을 명한이다이 자, 다음은 우리 미소가 아름다우신 햇살 미소상. 어

사람은 다른 목표가 없을 수없고 숙면력으로 숙면을 취해 남다른 컨디션으로 작업에 몰두하여 이 극장을 투명함. 2024년 12월 31일 한국장애인직업제활센터 센터장 펀민룡 자이십오 <laughs> 자, 청결의 동작. 달라지 것을 더욱 더욱. 이 사람은 이친 작업장에 인동을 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하죠. 항상 청결을 유지하기 위해 이행상을투여하 Ee, 아, players, 뭐 지금 12월 학기 도1 1월1 9 10월 11월 0월1월 11월 1월 11월 12월 12월 11월 12월 1 2 이귀에 걸리는 행복한 모습을 선보여 게이 상장을 수여한 대장신니다 아요 <목소리나> 자, 우리 센터에서 사랑이 많으신 분이 무림씨! 림씨 무림씨! 림림송무림송 무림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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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림은 모든 이에림씨 무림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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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ありがとうございま e 핸들을 한번 잡았기에 Hayat. 이 자체가 필요하다. <목소리> 신고자이 사람은 항상 없이 노력하고 성실하게 일하여 사회 모범이 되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하 자 2020년 12월 31일 한양 장애인 직업재활센터 센터장 <laughs> 권미영 자 오늘 상장 못받으신 분? 요장 없죠? 없죠? 우리 다 같이 우리 모두를 위해서 박수 한번 치고요.